자, 안녕하세요. 웜부잡니다. 자, 오늘은요, 채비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다이소에서 사온 건데, 이런 실 모으는 이런 채비집이 있고, 그리고 이런 채비집으로 쓸만한 것들이 사실 시중에 나와 있기는 해요. 근데 뭔가 하나씩 좀 아쉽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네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게 너무 작잖아요. 그죠? 작다 보니까 이걸 제가 한번 뜯어봤어요. 여기 중간에를. 그랬더니 이런 그 지퍼백에 보통 만들어 갖고 다니시는 분들 많을 텐데 듣기가 괜찮기는 한데 뭔가 좀 더 컸으면 좋겠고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아요. 얘도 요만큼만 좀 작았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그 이런 화일, 보통 영수증 철하는 화일들 많이 있죠. 요거를 활용해서 얘처럼 커버를 만들고, 요 안에 속지는 지금 시중에 파는 OPP 비닐이에요. 이런 OPP 비닐을 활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얘를 반으로 접었다 가정을 하니까 얘랑 사이즈가 얼추 비슷하죠. 그렇게 활용을 해볼 거예요. 얘를 일단 잘라 주고요. 그리고 얘 칼집을 좀 내줘야 되겠죠. 얘가 지금 보면 23.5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10cm, 10cm, 3.5cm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10cm, 10cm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여기를 드라이버로. 좀 두껍나? 자, 그 다음에 얘를 안에 속지로 넣어야 되는데, 자, 일단 한 장을 가지고 한번 사이즈를 재볼게요. 제가 생각한 건 요걸 4등분 하는 거였거든요. 4등분을 하게 되면 이 정도 사이즈가 될 거란 말이죠. 이렇게 펼쳐졌을 때 사이즈가 기똥차죠. 딱 맞죠, 아주. 그리고 가운데를 딱 찝어주면 나만의 채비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얘를 그 비닐 접착기 있잖아요. 그걸 이용해 갖고 만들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늘 한번, 그리고 여기도 자, 이런 식인 거죠. 반을 잘라주고 자, 아까 그 작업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 그러니까 양옆에 24개를 담을 수 있는 채비집을 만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펀치로 구멍을 내줄 거예요. 근데 이게 얇아서 펀치가 구멍이 잘 뚫릴래나 모르겠네. 오, 예. Good. 자, 이렇게 뚫어주고 여기도 똑같이 사이즈가, 아, 실수를 했네요. 여기 조금 더 크니까 조금 더 안쪽으로 뚫어야 되는데, 아, 이 펀치 사이즈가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방법이 있죠. 임의로 여기를 낮춰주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좀 안쪽으로 뚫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한 다음 자, 여기를 이렇게 대줄 와샤를 그 다음에 얘를 활용을 해야겠죠. 자, 걸어줄 홈을 또 대충 중간 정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면 딱 완성이 되는 거죠. 이게 조금 더 줄이 팽팽했으면 좋겠는데, 그럴 때는 어차피 이 금속은 바다에 들어가면 금방 녹이 나기 때문에 잘라주겠습니다. 잘라주고 이 매듭을 그냥 한번 묶어줄게요. 자, 그러면 줄이 좀 짧아졌죠? 자, 딱. 자, 이렇게 해서 나만의 채비집이 완성됐습니다. 채비를 다시 넣어볼게요. 큼직하니 아주 좋잖아? 어떤 채비들을 빼서 이런 식으로 싹 정리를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쪽 편은 뭐 B팔로마, 여기는 C팔로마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널찍널찍하니까 아주 뭐 딱이네, 딱. 얘를 봤을 때도 자, 기가 막히죠? 자, 마지막 포인트를 줘야죠. 자, 포인트. 가지고 계신 스티커들 아마 몇 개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낚시용품 사면 딸려오는 그런 것들을 싹 해주고, 뒤쪽에다가는 자, 자, 나만의 채비 만들기 성공입니다.